청교도의 글을 사랑하는 물이 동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다룰 내용은 죄는 모든 시험과 제휴한다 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불은 태울 수 있는 것은 무엇이든 즉각 태워버립니다. 우리가 불의 속성은 태우는 데 있다고 알고 있는 것처럼 사람에게 임하는 시험도 부패함의 내용이나 방식에 알맞게 적용되어 무엇이든 시험으로 만들어 버립니다. 그리하여 그는 즉시 외적으로 주어진 시험에 연루될 뿐만 아니라 그의 마음도 자연스럽게 시험에 연루됩니다. 더 깊이 생각하거나 따져볼 필요도 없이 시험은 그의 친구가 되어 버립니다. 내면에서 영혼이 그 원수에 기대는 것은 제한과 결정 사이에 한순간의 여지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또한 악으로 이끌 때까지 지속적이고 경향적인 지향성을 주장합니다. 주님은 사탄의 공격과 시험에 대해 이 세상에 임금이 오겠음이라, 그러나 그는 내게 관계할 것이 없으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은 역사상 어떤 사람들의 영혼보다 사탄과 세상에게 빈도와 범주와 강도에 있어서 참으로 깊고도 광범위한 시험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모든 시험 가운데 주님은 오직 외부에서 온 시험만 다루면 되었습니다. 주님의 거룩한 마음은 시험과는 아무 관계가 없었고 시험에 대처하고 시험을 다루는데 아무런 애로가 없었습니다. 이것은 타락하기 전 아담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시험이 임했을 때 아담은 외적 시험을 받았고 외적 시험으로 패배를 당할 때까지 내면의 상황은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분열이 전혀 없고 아주 철저하고 완벽한 단결이 유지되고 있는 성 안에 원수가 접근해 온다면 성의 지배자와 거민들은 외부의 원수를 어떻게 막고 쳐들어올 때 어떻게 저지시켜야 하는지에 대한 생각 외에 다른 생각은 전혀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이 원래부터 분열되어 있다면, 내부의 파당과 반역자들이 있다면 그들이 해야 할 첫 번째 과제는 성 안에서 원수를 찾아내고 내부에서 반역자들을 색출하여 세바의 머리를 벤 것처럼 안전을 도모하는 일입니다. 사탄이 다가왔을 때 아담의 내부의 문들은 아주 안전한 상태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담에게는 사탄의 공격과 접근을 호시탐탐 경계하는 일이 관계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영혼은 어떤 시험이 접근해 오는 즉시 어디서 이 반역자가 사탄의 궤계를 가지고 다가와 마음을 빼앗고 활동하는지 주의해야 합니다. 우리 안에는 매순간 또는 시험이 올 때마다 넘어지게 하고 비틀거리게 하며 실족하게 하는 지속적인 성향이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그토록 헛되고 어리석고 우둔하고 무분별한 것은 없습니다. 그토록 비열하고 가증한 것은 없습니다. 그토록 무신론적이고 저주스러운 것은 없습니다. 그러나 시험을 통해 그 기질이 영혼에 다가온다면 은혜를 통해 그것을 깨달을 때까지 죄의 법은 언제든 그 기질에 호응하여 역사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죄의 법의 욕심은 악을 향한 죄의 경향적인 성향 속에 존재하면서 지체 없이 모든 시험과 결탁하여 영혼으로 하여금 죄를 범하고 죄를 범할 준비를 하도록 부지중에 역사함으로써 정체를 드러낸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모든 시험과 제휴하고 있는 죄의 악한 성향에 대하여 들으셨습니다. 우리의 영혼이 은혜와 함께하듯 죄도 시험과 함께합니다. 이 지루하고 끝없는 전쟁은 게을러지면 지고 맙니다. 끝까지 깨어 죄를 대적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갑시다. 믿음으로 승리하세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